얘기해야 돼. 뭐라고 소개해야 될까요? 유아인 씨의 미술학원 친구. 비 오면 물 떨어지는 그런 집에서 화장실도 없이 그냥 살았거든요. 안에서 화장실에서 볼일 보려고 하는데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군대 가기 전에 좀 공황장애 심하게 한 번씩, 한 번씩은 이제 아르바이트 하다 쓰러지고 막 이 정도로 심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도 놓지 않을 수 있었던 가장 큰 건 사실 그때 이제 어머니가 했던 말이 계속 기억에 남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송호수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배우에 대한 꿈이 전혀 없었어요. 처음 시작하게 된 게 우연치 않게 친한 형이 하나 있는데 원래 가기로 예정되어 있던 곳에 못 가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드라마 이렇게 단역이었는데 잠깐이면 된다. 그래서 급하게 가서 했는데 그날 그 드라마의 감독님이 그냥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그런 거기에 되게 그냥 어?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네? 이렇게 봐주셔서 몇 번 더 나가게 되고 그냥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반올림이요. 반올림 원이었고 그 유아인 씨의 미술학원 친구 역할. 명확하게 기억나는 게 이렇게 화실에서 이렇게 그림 그리고 있다가 유아인 배우가 뒤에 이렇게 캠핑 체어 같은 데 누워서 궁시렁궁시렁 하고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막 이렇게 뭐 어? 왜 그러고 있어? 약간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와, 독한 놈. 야, 야, 너 여섯 시까지 병원 가야 된다며.
신기한 건 그 사이에 광고를 몇 개 찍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연락이 오면서 이 일이 계속 이어지게 됐어요. 그때 농심이랑 케이티에프 씨에프였는데 그 케이티에프도 또 메인으로 오신 분이 또 긴장을 하셨고 너가 해봐 해서 했는데 그게 이제 또 크게 나간 거예요. 이렇게 막 지하철 역사에도 붙고 이렇게. 그때는 회사도 없고 신이니까 그냥 주는 대로 저도 아무 그런 아, 정보가 없으니까 혼자 하고 있었으니까 그때 당시 저희 집이 오백에 삼십짜리 지하 이렇게 반지하에서 막 비 오면 물 떨어지는 그런 집에서 화장실도 없이 그냥 살았거든요. 처음 광고 찍었던 게 오백만 원 줬거든요. 하루 일했는데 우리 집 보증금이 생긴 거예요. 일 년 해봐야 월세가 삼백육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 돈이 들어오니까 삼 년 만에 이 삼 층으로 이사가고 그때도 이제 월세 똑같이 이천에 사십오짜리지만 조금 더 넓혀서 가고 화장실도 집안에 들어와서 집에 화장실 딱 해서 안에서 화장실에서 볼일 보려고 하는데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점점 마음속에서 약간 싹이 텄나 봐요. 그래서 수능시험 보고 나 연기를 해야 될 것 같다. 연기가 하고 싶다. 학교도 연극영화과로 예, 진학했어요. 살면서 되게 존경하는 사람 중에 꼭 어머니를 포함시키는 게, 반대할 이유가 너무 많았거든요. 이제 성적도 생각보다 잘 나와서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 정도가 돼서, 원래 이제 꿈이 과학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는 과학 선생님보다 더 하고 싶어? 이래서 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러면 엄마가 돈이 없어서 너한테 막 재정적인 지원은 못 해줘도 온 마음 다해서 응원할 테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 그래서 두 번째 드라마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터닝 포인트였는데 각시탈이라는 드라마였어요. 처음에는 헌병 일이라는 역할로 참여하게 됐는데 딱 리액션을 아, 네 알겠습니다 했던 걸 감독님이랑 작가님이 목소리에 약간 어? 저 친구 목소리 좋은데? 해서 갑자기 대사 한 줄 늘어나고, 원래 이십 부작이었는데 연장 편성이 미리 좀 일찍 논의돼서 갑자기 안 죽게 되고, 그러면서 갑자기 배역 이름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약간 역할이 막 엄청 늘어났어요. 어떨 때는 되게 그러니까 목소리로 장점이다가도 얼굴엔 아직 좀 저, 어리, 어리어 보이고 약간 지금 가진 목소리랑 좀 반대되는 기질이 좀 있어서 이미지랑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좀 목소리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배우 일 없을 때는 이렇게 뭐 이렇게 더빙이나 이런 것도 하- 했었고, 광고 이제 성우분들 하시는 것처럼 그런 알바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하게 된 때가 코 조심하면 되겠지 해- 하고 시작했던 드라마였거든요. 원래는 이제 구월 말에 끝나기로 돼 있었는데 되게 오랫동안 찍게 되면서 저한테는 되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준, 제 연기 부분에서도 좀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게 된, 이번에는 좀 긴 시간 동안 저에게 좀 시간이 많이 주, 주어졌고 생각할 수 있는 여유나 이런 게 좀 생기다 보니까 제가 현장에서 좀 많이 주눅들어 있거나 이랬던 적이 과거에 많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적극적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주눅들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오히려 되게 자연스럽고 편안했던 현장이 된 것 같아요.
강한나 씨랑
네네네. 거의 뭐 그림자 수준이죠. 처음에 사실 제가 강한나 씨 약간 팬이었어요. 왜냐면 런닝맨에서 너무 재밌게 본 거예요. 그래서 저게 정말 진짜 성격이면 너무 되게 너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진짜 그대로여가지고 촬영장에서 너무 편하게 너무 즐겁게 했어요. 예, 너무 먼저 이렇게 막 장난기 넘치는 그 표정으로 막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어, 저는 사실 거의 백 퍼센트 만족해요. 궁금하거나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많았는데, 그러기에는 거의 최적의 직업인 것 같고, 일단 제가 가장 배우로서 행복했던 순간이랑도 이 배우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유명해서 제가 막 경제적으로나 이렇게 좀 편안한 상태에서 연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사실은 거의 백 퍼센트 만족해요. 그런 연말에 공연을 했어요. 공연을 이렇게 제작했는데, 그때 제가 맡은 역할이 그 역할에 대해서 되게 자신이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한 관객 친한 형이 있었는데, 끝나고 저를 따로 찾아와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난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내가 큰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다. 내 어떻게 보면 내 가치관을 이렇게 뒤엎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고. 사실 이게 뭐라고, 누군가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나 누구 어떤 삶의 메시지를 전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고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진짜 중간에 사실 그랬던 적이 좀 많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그 진짜 별의별 일이 많았어요. 군대 가기 전에 좀 공황장애를 심하게 겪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공황장애라는 단-, 단어가 없다 보니까 그냥 내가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연기학원에서 공부도 하고 있을 거고 연기 수업도 받을 거고 아니면 막 이렇게 그런 배우가 되기 위해서 막 많은 노력을 할 텐데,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이나 환경에 쫓겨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밖에 없고, 한 번씩, 한 번씩은 이제 아르바이트 하다 쓰러지고 막 이 정도로 심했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한 삼, 삼 개월, 사 개월 있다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군대를 그냥 바로 신청해서 칠 일 만에 군대 입대해버리고, 무서웠어요. 그냥 다시 뭔가를 하는 게 되게 무서웠고, 공연을 했어요. 대학로에서 공연하면서 그냥 나한테는 더 내공도 필요한 것 같고, 내가 막 연기를 진짜 다른 친구들처럼 어렸을 때부터 막 꾸준히 배웠던 게 아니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오디션을 알아보러 다녔죠. 이제 드라마나 이런 거. 그런 과정에서도 놓지 않을 수 있었던 가장 큰 건 사실 그때 이제 어머니가 했던 말이 계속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실망시키고 싶진 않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솔직히 올해 딱 되면서 아 진짜 아 진짜 시간 진짜 빨리 간다 했는데, 이천삼십 년 그러면 마흔여섯? 몇 명일지 모르는 아이의 아버지가 돼 있을 것 같고, 그때는 아마 제가 배우로서 처음 그렸던 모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이런 목소리여서 그 진짜 이십 대 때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너는 삼십, 사, 서른, 삼십 대, 사십 대는 돼야 정말 네 목소리랑 얼굴이 맞았을 때 진짜 이렇게 잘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제 목소리가 어색하지 않은 얼굴을 꿈, 그렸거든요. 그냥 이십 대 때 한 번도 막 이렇게 선크림이나 로션 바르지 않고 그냥 빨리, 아 나는, 어, 난 빨리 늙으면,
그런데도 안 늙으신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아니, 늙 <laughs> 그렇게 되면 이제 또 그렇게 되나요? 아 근데 아 제가 글을 좀 몇 개를 이렇게 쓴 게 있었는데 영상물로 제작해 보는 생각을 하, 그러니까, 기, 그러니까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어, 아이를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아빠가 되는 준비도 틈틈이 열심히. 음, 다양한 모습을 표현하기에는 제가 가진 이렇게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얼굴이 가장 강점이지 않을까. 확실히 지금까지 배우 생활하면서는 목소리에 대한 이득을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앞으로도 더 할 수 있게 어떻게 보면 노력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저는 제가 살아낸 인생밖에는 살아보지 못했으니까 다양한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아, 뭐라 해야 되지? 음, 영어로 해야 돼. I am 당신의 인생을 살아드립니다.